입니다. 바로 F 코드가. 안녕하세요, 우쿨렐리스트 안정호입니다. 이번 동영상에서는 어, 기본 코드 C, G 세븐, F 이 세 개의 기본 코드를 연주하는 법을 한번 공부해 볼까 합니다. 먼저 C 코드는 어, 손가락 번호 삼 번, 그러니까 약지로 일 번 줄에 삼 번 프렛을 눌러주세요. 그리고 전체 줄을 부드럽게 연주해주면 바로 C 코드입니다. 그 다음에 G 세븐을 연주해 볼 건데요. G 세븐은 어, 삼 번 줄에 있던 삼 번 손가락이 그대로 이 번, 이 번 프렛으로 내려옵니다. 일 번 줄 이 번 프렛을 눌러주되요. 어, 중간 손, 가운데 손가락 이 번 손가락은 이 번 줄에 이 번 프렛, 아, 삼 번 줄에 이 번 프렛을 눌러주고, 검지 일 번 손가락은 이 번 줄에 일 번 프렛을 눌러줍니다. 그래서 역삼각형 G 머리 모양이 나오죠. 그래서 G 세븐 코드가 이렇게 잡게 됩니다. 이번엔 다시, 어, 검지부터 누르는 걸 설명해 드릴게요. 일 번 손가락, 즉 검지가 이 번 줄에 일 번 프렛 눌러주고요. 그다음 중지 이 번 손가락이 삼 번 줄 이 번 프렛 눌러주고요. 그 다음에 약지 삼 번 손가락이 일 번 줄에 이 번 프렛을 눌러줍니다. 그리고 부드럽게 쳐주면 바로 G 세븐이 됩니다. 그 다음에 F는요, 이 상태에서 그대로 약지만 떼세요. 삼 번 손가락 떼고요. 중지 이 번 손가락이 삼 번 줄에서 사 번 줄로 올라갑니다. 이렇게요. 두 개만 잡게 되죠. 자, 검지 이 번 줄 일 번 프렛, 중지 사 번 줄 이 번 프렛, 이렇게 두 개만 눌러주면 F 코드가 됩니다. 이거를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. C, G 세븐, F, G 세븐, C, G 세븐, F, G 세븐, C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연주를 해주면은, 어, 연습을 해주면은 되겠습니다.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요. 나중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C와 G 세븐이 왔다 갔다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. 네, 굉장히 중요한 코드들이라서 왔다 갔다 할 일이 많으니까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해서 연습을 해줌으로 해서, 어, 손가락에 있는 근육들이 이 코드의 모양을 기억하게끔, 예를 들면 이거를 머슬 메모리, 뭐 근육 메모리라고 하는데요. 어, 손가락이, 그러니까 뇌가, 내 뇌가 그 이 손가락 하나하나를 다 어디 어딜 짚어하고 명령을 내리기 이전에 손가락이 근육이 그걸 기억해 주는 거, 그 상태까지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여러 번 쳐서 연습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C, G 세븐, F 이렇게 세 코드를 배워봤습니다.